타티맨, 제대로 붙어보자.
지금부터 진짜 실력을 보여주마.
이번엔 우리도 절대 당하지 않는다.
좋아, 이번만큼은 진짜로 보내버리자고.
어디서 그런 자신감이 나오는 거냐? 정말 황당하군.
으악! 이제 우리도 너에 대해 모든 걸 알고 있다.
까불지 마! 잘 가라!
으악!
대장님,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 산성물질 투척. 헤헤헤.
뭐야? 모니터가 손상되고 있어.
하하하, 아주 좋은 공격이었다. 모니터의 산성물질은 치명적이지. 하하.
좋아, 이제 시간이 됐군.
이번에야말로 저 녀석을 제대로 보내버릴 수 있겠어. 시작해!
알겠습니다. 에너지 전달!
허접한 공격 그만해라.
하하하, 이래도 허접하냐?
이제 넌 끝이다, 타티맨!
안 되겠다. 모니터 출격! 넌 뭐야? 주변에서 귀찮게 하고 있어.
이 지긋지긋한 티비 공격!
얼굴 집중 공격!
으악! 내 선글라스! 감히 내 선글라스를 망가뜨려! 저리 치워라!
내 모니터한테 뭐하는 짓이냐?
으악!
너 이 녀석 더 이상 봐줄 수 없다. 바짝 구워주마.
안 돼! 빔 공격만은... 으악!
타티맨이 화가 많이 났나 보군. 렌즈를 착용해야겠다. 어, 저기 부하 녀석들 또 몰려왔잖아.
<laughs> 이 순간을 위해 에너지를 공급받았지. 받아라! 최후의 한방이다!
야, 뭐야? 저 녀석 왜 이렇게 강해졌어?
하마터면 죽을 뻔했군. 잘했다!
저희가 업그레이드 좀 했습니다. 이제 아마도 끝이... 어.
와우! 축제로구나! 타티맨 이겨라!
이 정도로 내가 끝났다고? 나를 한참 잘못 봤구나. 모니터 총출동! 가라! 지금부터 응징의 시간이다. 다시는 까불지 못하게 완전히 없애버려주마!
아, 이럴 수가. 안 돼. 저리 가!
네가 제일 까부는 녀석이지. 메인 모니터 레이저 발사!
으악! 안 돼! 으악!
이 조그만 모니터들은 왜 또 몰려온 거야? 두 번은 안 당하지. 이 녀석을 잡고. 예! <laughs> 좋아, 한 대 박살냈고. 어? 내 부하가 당하고 있잖아. 가만히 있을 수 없지. 받아라!
역시 대장, 고마워요.
<laughs> 타이탄 티비맨도 이제 우리한테 안 되는구나. <laughs>
이번엔 제가 실력 발휘를 해보겠습니다. 이야, 받아라!
이런 방패로. 야, 안 돼! 방패가 에러가 났어.
대장님, 드디어 저희가 이긴 것 같습니다.
그래, 아주 잘했다. 내가 아주 부하를 잘 뒀어. 하하, 이제 타티맨은 해치운 것 같으니 우린 이제 그만 사라지자고. 어?
가기는 어딜 간다는 것이냐? 내가 그렇게 쉽게 보내준 것 같으냐? 텔레포트 연기를 빨아들여주마!
어, 이, 이게 뭐야?
허튼 수작 부리지 마라!
똑같은 공격은 안 통한다!
으아!
모니터 합체! 그래, 너희들 모두 수고했다. 마지막 하나는 이런, 고생 많았어. 이제 쉬어라. 이 녀석들, 내 모니터를 이렇게 만들었다는 건 그만한 각오가 돼 있다는 거겠지?
타티맨 이 녀석! 으악, 으악, 안 돼! 으악.
이제 그만 좀 퇴장하지 그래. 잘 가라.
으아! 타스맨까지!
스피커 분리! 가라! 가서 없애버려라!
이건 또 뭐야? 으아!
이게 무슨 상황인 거지? 타스맨!
너 아직도 안 죽었냐?
저 녀석이 너도 타티맨처럼 보내주마! 발사!
어디서 감히 내 코어를!
으아!
다시는 보지 말자! 내 스피커들은 역시 잘 괴롭혀주고 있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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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끄러워. 저리 치워라. 너도 저리로 좀 가라고.
워워! 오, 이런! 내 스피커를 그렇게 함부로 다루면 안 될 텐데.
안 되겠다. 일단 후퇴한다.
역시 꽁무니를 빼셨군. 스피커 수고했어. 돌아와.
우와, 타스맨 공격이 더 멋져진 것 같은데?
나야 항상 멋졌지. 내가 언제 안 멋있었던 적 있었어? 여기도 또 초토화됐네. 드론맨, 이렇게 날아서 가니까 좋네요. 어? 타스맨이 여길 정리해줬구나. 여기에 내려줄게. 고마워요. 타스맨 반가워. 역시 오늘도 멋진데? 나도 반가워. 어? 무슨 소리지? 저 녀석은 뭐야? 아, 아니야. 난 너랑 같은 편이야. 처음 보는데? 같은 편이라고? 거짓말할 생각 하지 마라. 아, 진짜 아니라니까. 네가 계속 그러면 나도 할 수 없지. 역시 저 녀석이. 야, 타이탄들! 아니야! 그러면 안 돼! 타카맨 마침 잘 왔어. 얘기 좀 해줘. 타스맨, 이거 치워. 그리고 너도 그만해. 알았어. 그렇지만 쟤도 날 공격하려고 했다고. 난 잘못 없어. 알았어, 그만해. 야, 머리 치지 말랬지. 기분 나쁘잖아. <laughs> 완전 웃겨. 타이탄 드론맨, 타스맨이랑 인사해. 어, 그만하라고. 분위기 박 좀 해라. 빨리 너 타스맨한테 인사해. 아, 알았어. 어우, 아파. 안녕. 난 타이탄 드론맨이야. 우승한 미안해. 앞으로 잘해보자. 그래, 뭐 그 정도쯤이야. 잘해보자. 와, 그래, 보기 좋다. 어? 얘들아, 저 뒤에 좀 봐. 어? 저 보라색 빛은 이 상자 뒤에 숨어야겠다. 절대 들키면 안 돼. 응, 우리를 눈치채지 못했어. 계속 여기 숨어서 지켜보자. 그래, 스키비디 녀석들이 곳곳에 있네. 어? 저 거대한 검은 연기는 어? 박사 토일렛이잖아?
흠, 지멘은 아직인가? 하하하하, 나 여기 왔어. 우리가 도시를 다 파괴시켜버리자고. 승리는 우리의 것이야. 과학자 다 잘 돼가고 있는 거지? 하하, 당연하지요. 제가 언제 실망시켜드린 적 있습니까? 어, 저기 오는군. 저희 왔습니다. 도시를 다 박살내버리겠습니다. 아주 좋아. 박사 아주 잘 만들었는데 모든 면에서 완벽해. <laughs> 연합군의 모든 공격에 뒤지지 않게 만들었습니다. 작전을 시작하지. 네, 가보겠습니다. <laughs> 저도 뒤따라가겠습니다. 아주 좋아. 타이탄들도 이제 문제 없겠어. 대장님, 말씀드릴 것이 있습니다. 염탐하는 카메라맨들이 저쪽에 숨어 있습니다. 뭐야? 어떤 녀석들이 감히 저 겁을 상실한 녀석들을 봤나? 당장 죽여버려라!
아, 우리 들킨 것 같지? 그동안 고생했어. 너도. 으아! 으, 역겨운 스키비디 녀석들. 우리 동료들을 감히. 동료들의 희생을 헛되게 해선 안 돼. 이런 타카맨, 이제 어떻게 하지? 뭘 어떻게, 완전히 박살내버려야지. 그래, 좋아. 네, 대포 받아라. 죽어라, 이 역겨운 토일렛 녀석들. 아, 이제 끝난 건가? 그런가? 어, 왜? 으아! 맙소사, 감히 내 동료를! 이 녀석 죽어라!
미사일 공격!
으아! 이런, 내 무기가 망가졌어.
하하하! 어? 이 레이저는 또 뭐야? 내 프로펠러! 안 돼!
아, 드론맨의 레이저였구나. 제때 와서 다행이군요. 아, 드론맨 덕분에 살았어요. 어? 또 녀석들이 온 것 같은데? 대포 받아라! 으, 이럴 수가. 발사가 안 돼. 어떡하면 좋지? 우선 같이 위로 올라가지. 그래요, 고마워요.
여기에 내려줄게요. 어? 타이탄 드론맨도 왔구나.
이 역겨운 녀석 죽어라! 스키비디 처리 완료!
역시 강력하군.
이 정도쯤이야!
아, 조심해! 어? 날아오는 미사일을 잡았잖아.
내 미사일을 잡아서 부수다니! 한 발 더! 으아!
후, 위력이 정말 엄청나군. 우와, 머리 쪽에서도 강력한 미사일이 나오다니. 타이탄 드론맨 능력이 엄청나구나. 어? 저기 지맨이잖아. 뭔가 더 강력해졌는데? 레이저를 여섯 개나 달았어.
내 레이저 받아라!
으아! 너무 강력해!
<laughs> 내 레이저 캐논의 위력이 어떠냐?
와, 타카맨이다. 내가 왔다. 방패로 막아주마. 내 공격 받아라.
아까 당한 거 그대로 복수해주마! 드론 미사일 장전! 발사!
이건 뭐야? 미사일이 한꺼번에 날아오잖아! 으아! 흐, 제법이구나. 이제부터 제대로 상대해주마.